네.
자, 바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초록색 유니폼의 전북현대모터스 그리고 파란색 유니폼의 인천 유나이티드의 모습입니다.
에닝요가 좀 해줘야 돼요, 이제.
네, 자 그렇습니다.
레오나르도 선수가 안 나왔을 때.
자, 킥력은 무시무시합니다. 에닝요 올려줬습니다.
좋아요!
헤딩! 골!
아, 들어갔어요! 아, 옵사이드네요.
지금
이제 한 명이 퇴장당한 상황이라면 좀 글쎄요.
자, 에두 앞쪽으로 밀어줬고요.
자, 잘 밀었어요.
에닝요. 자, 가운데로 열어줬습니다.
다 돌파됐어요.
그대로 슈팅! 네, 하지만 인천의 압박 수비가 다시 한번 공 살아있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공 살아있어요.
자, 네.
아, 네. 지금 낮게 처리했고요.
아, 여기서 돌파가 됐네요.
자, 돌파됐습니다. 자, 인천.
자, 이 반대쪽 넘어가면 위험한데요.
자, 올라갔는데요. 자, 넘어가지만, 자, 하지만, 네.
오, 네.
자, 바깥쪽으로 잘 처리했습니다.
역시 길게. 자, 위치는 정말 좋고 아까 옵사이드 골이 들어갔던 그 위치와 흡사합니다.
거예요. 네. 네. 자, 올라줬습니다. 자, 네.
오우.
자, 펀칭하면서 크로스바를 살짝 넘깁니다.
네.
인천의 전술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휘슬 소리와 함께 후반전도 시작됐습니다. 코너킥 찬스 가져가겠습니다. 자, 밀어줬고요. 자, 안쪽으로 침투하는데요. 자, 낮게 깔아준 공!
자,
네, 잡아냈습니다. 잘 잡았어요.
하나 얻어내고 있거든요.
네, 좋은 장면 연출했어요. 자, 기대를 해봐야겠죠?
괜찮아요.
네, 헤딩! 자, 뒤쪽으로 흘러간 공, 세컨 볼 잡았습니다. 그리고 슈팅!
자, 시키죠.
네, 그대로!
아, 지금 손에 맞았어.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입니다.
좋아요. 이렇게 되면, 자, 이게 만약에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 분위기를 완벽하게 또 가져가는 거예요.
네.
자, 에두. 에두 슈팅! 들어갔습니다. 이야! 명예 침묵을 깨는 건 전북 현대입니다.
자, 전북이 어쨌든 강팀입니다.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고 전반전에 한 명이 그것도 너무 이른 시간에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지금 좀 아, 이 패스 좋아요.
네. 자, 반대쪽 레오 바라봤습니다. 이거 좋습니다. 네. 자, 반대쪽 공간을 넓게 가져가고 있는 레오입니다.
자, 스피드.
자, 스피드 좋아요. 아, 가져가면서 넘어졌는데요.
자, 네, 아무 상황도 예, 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떠한 판정도 지금 내리지 않았습니다, 주심. 네. 자, 반대쪽 바라봤어요. 아, 좋습니다.
잘 봤어요.
자, 레오나르도. 자, 앞쪽에 에두. 자, 반대쪽에 그대로.
슈팅 기회죠.
자, 좋습니다.
아, 갔어요.
자, 좋아요.
자, 에두.
공 잡았어요. 공 잡았습니다. 자, 그대로 슈팅.
아,
자, 슈팅하지 못했어요.
자, 아마 다 레오나르도 선수 슈팅일 줄 알았을 텐데 그거를 오히려 역으로 이용해서 에두 선수에게 패스를 해줬습니다.
네. 네.
자,
자, 체중이 실리지 못했고요. 자, 올라갔고 슈팅!
슈팅 하나요? 네, 코너킥이죠.
아. 네.
선수가 보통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레오나르도 선수 한번 접고요. 자, 네.
여기서
여기서 아까 슈팅. 네. 아까 이 전 장면이요.
마지막에 코너킥 런의 장면이죠. 이 전 장면이 사실은 좀 더 인상적이었었는데,
예. 예. 에두 선수가 들고 들어가는 그 과정. 자, 그대로 올려줬고요.
자,
자, 그대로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해서.